안녕하세요. 요즘 파주의 어, 임현주입니다. 어, 오랫동안 시민 여러분을 못 뵈어서요. 오늘 제가 혼자 요즘 파주 문을 두드렸습니다. 파주에 여러 가지 현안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저희가 어, 신속하게 전해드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파주의 가장 뜨거운 핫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에 대한 얘기를 잠시 나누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주 시민참여연대라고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이 시민단체에서 올 삼월에, 삼월 말에 파주시 민주시민교육센터라는 교육기관을 위탁했습니다. 이 파주시 민주시민교육센터는 파주시 민주시민 지원에 관한 조례를 이천십팔 년도에 만들었고, 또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 연구센터 서-, 수립에 관해서 연구 용역을 맡긴 이후에 올해, 어, 공모를 통해서, 어, 신한대, 파주시민참여연대, 와이더블유씨에이, 다문화복지협회와 같은 기관들이 공모에 응했고요. 그 과정에서, 음, 신한대가 일 위로, 어, 위탁을 받을 수 있었는데, 어, 위탁 조건 중에 하나인 센터장이 상임이어야 된다, 즉 말하자면 상근을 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었는데, 이 조건에 대해서 신한대에서, 음, 수행하기 어렵다라는 답을 해왔다고 합니다. 그러한 이유로 파주시민참여연대가 위탁을 받게 됐죠. 그래서 파주시민참여연대에서 파주시 민주시민교육센터 일을 맡게 된 거예요. 파주시 민주시민교육센터는, 어, 이억 천만 원의 예산을 받아서 파주시의 시민들의 민주의식을 높이고 자치 역량을 강화하고, 그래서 시민들이 스스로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교육도 하고 활동을 하는 센터로, 어, 창립이 된 거죠. 그래서, 음, 파주시에서 예산도 드리고, 그 이억 천에, 천 중에는 오천만 원이 경기도 이제 지원이라고 합니다. 경기도에서는 이제 경기도 민주시민 교육센터가 있으니까 그쪽 관계에서 이제 온 게 아닐까, 정확히, 정확히는 모릅니다. 네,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음, 파주시민 참여연대를 발족하게 되었고, 파, 파주시, 아, 아, 죄송합니다. 파주시 민주시민교육센터가 삼월 삼십, 그러니까 사월 일일부터 시작한 거죠. 그렇게 해서 했는데, 파주시 시, 파주시민 참여센, 참여연대, 이거 지금 앞으로는 파참연이라고 하겠습니다. 파참연에서 위탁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위탁을 받아서 운영을 쭉 해왔는데 오월, 유월, 칠월 말일, 즉 삼 개월이, 삼 개월 마지막 날에 이 센터장인 박병수 씨가 센터의 사무국장인 서, 서진희 씨를, 어, 해고를 시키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일이 시작되는데요. 어, 센터장이 센-, 사무국장을 해고한다? 이게 맞는 것일까요? 파참연이 파주시로부터 위탁을 받았기 때문에 파참연이 센터 직원에 대한 임용권을 다 갖고 있죠. 그러니 파참연의 대표, 그 다음에는 파참연에서, 음, 결정한 사항에 따라서 센터장, 사무장, 그 다음에는 팀장을 선정, 어, 선발할 수 있는 권한, 임용 권한이 있는데, 있는데 파참연의 대표가 누구냐, 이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즉 파참연에서 사무국장을 해고할 수는 있죠. 그렇지만 일반 인사관례에 따라서 고용을 했으니까 해고할 때도 이러이러한 이유로 해고를 하고 또 인사위원회를 소집해서 그 당사자의, 어, 의견을 듣는 과정들을 일반적으로 밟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과정 없이 일방적으로 해고를 한 거죠. 그래서 서진희 사무국장이 자신을 해고할 수 있는 권한이 센터장에는 없는 것 같고 파참연에 있는데 왜 자기를 센터장이 해고하느냐라고 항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주시에 민원을 넣었고요. 그래서 파주시에서 해석하기를 센터장이 해고를 사무국장을 해고시킬 수 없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또 이제 파참연 내부에 사후적이긴 하지만 운영위가 열리면서 이제 해고가 취소됐죠. 그래서 사무, 서진희 사무국장은 그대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이후에 안에서 센터장과 사무국장과 팀장 간에 이제 아주 말하자면은 부드럽지 않은, 좀 더 말하면, 어, 딱딱하고 약간 위압적인 이런 분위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예를 지금 여기 들면은 좀 시민으로서 저도 자존심이 상해서 생략하고요. 그래서 해고가 취소됐는데 취소된 상태에서도 어, 업무가 민주시민교육센터에 걸맞는 업무가 되지 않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어, 센터장을 제외한 두 사람이 노동조합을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어, 그 안에서의 센터장이 행동에 대한, 대해서 인권위에 제소를 하는 이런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센터장인 박병수 씨에 대한 문제 제기가 지역사회에 퍼지게 됐고, 그럼 그 과정에서 파참연이 센터를 위탁받았는데 파참연이 과연 자격이 있나? 파참연의 대표가 누구냐가 불거졌습니다. 지금 해고됐다가 다시 일을 하게 된 서진희 씨는 박재필이라는 사람으로부터 고용계약을 썼는데요. 당시 올 이월까지는 박병수 씨가 센, 아니, 파참연 대표였습니다. 그런데 총회를 거치지도 않고, 어, 총회를 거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박재필 이름으로 고용계약을 쓴 거예요. 박재필 상임대표의 이름으로. 그러면 이게 과연 합법적인 것인가, 이게 법적으로 맞는 것인가 라는 문제가 제기가 되죠. 자기 설령? 그러니까 이, 이게 지금 박병수 씨가 상임대표였는데 센터장으로 갔잖아요. 그럼 이 사이에 어, 상임대표에 대해서 즉 집행부를 구성하는 총회가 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래서 온라인으로 하려고 했는데 두 차례 유임이 되죠. 사월, 오월 다 유임이 돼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인 거예요. 그렇지만 집행부는 음, 총회에서 뽑게 돼 있으니까 만일 대표가 누구냐고 물어본다면 자연스럽게 유임되는 박병수 씨가 대표여야 되는 거죠. 그런데 박병수 씨는 센터장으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센터의 수임 조건 자체가 상근을 원했잖아요. 상임, 상임센터장을 요구했던 바였기 때문에 박병수 씨는 파참연의 대표도 하면서 센터장으로 갈 수는 없었던 거죠. 그래서 본인은 대표를 본인 생각으로는 사임하고 박재필 씨를 내세웠지만 사실은 이게 절차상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불거지면서 어, 파참연의 회원들이 모임을 갖게 됩니다. 대표가 과연 누구냐? 그리고 또 이런 과정에서 이제 파주시는 파참연의 대표가 누구인지 어, 정확히 해달라 이런 요구도 있었고요. 그래서 칠월 말까지 대표를 대표가 과연 누구냐, 그거에 대해서 어, 결정을 하고 근거를 내라라고 얘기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회를 온라인으로 하려고 하다가 회원들이 모여서 지금 이렇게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온라인으로 회의할 수 없다. 그러므로 오프라인으로 하자라고 이제 요구를 연서명을 해서 사십칠 명의 서명을 받아서 오프라인으로 이제 요구를 했는, 했는데 해서 이제 오프라인 총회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총회 준비위원회 회의를 하는 과정에서 지금 현 집행부에, 현 집행부가 정당하게 그리고 민주적인 절차를 밟고 일을 추진하지 않았다라고 문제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총회준비위원회에 관, 그러니까 오프라인 총회를 요구를 했, 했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 총회를, 총회 준비를, 어, 지금 현 집행부에 대해서 문제를 느끼는 사람들이 총회를 준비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현 집행부였던, 그러니까 당시 현 집행부였던 박병수 씨 쪽에서는 반대를 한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총회가 열리게 됩니다. 말하자면 비상대책위원회라는 파참연의 비상대책위원회가 아, 만들어서 이게, 어, 회원의 삼분의 이 이상의 요구에 의했으므로, 아, 삼분의 일 이상의 요구에 근거해서 총회 소집을 요구를 했는데 이걸 집행부의 박병수 대표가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자체적으로 유권 해석을 받아서 회원의 이름으로 총회를 열 수 있다라고 해서 임시총회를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임시총회를 열어서, 음, 임원을 선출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현 사무국장에 대한, 어, 고용 유지권에 관한 음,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지금 이 임원 선출은 그래서 이제, 어, 총회를 해서 임원을 선출하려면 정회원 숫자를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회원 명부를 달라라고 박병수 전 회장에게, 대표에게 요구를 했어요. 달라고. 근데 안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또 안 줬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비대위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회원의 과반 이상, 과반을, 어, 과반의 동의를 얻는다고 생각을 했지만 정확하게 회원 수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에 있었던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에 있었던 총회라 하면 이천십팔 년, 어, 사업을 승인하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사업계획을 승인하는 총회였겠죠. 그때 나왔던 총회 자료집에 있는 회원 명부를 기초로 해서 일일이 전화를 해서 삼 개월 이상 회비를 납부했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는 회원으로 가입해 있는지, 그래서 또 그 사람이 추천해서 다른 회원이 또 혹시 가입했는지 등등을, 어, 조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회원이 칠십 명이었다라는 게 확인이 됐고, 그 중에 사십팔 명이 모여서 팔월 이십팔일 날 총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이 표가 보이시나요? 음, 이 표에 의하면 칠십 명이, 아, 회원 칠십 명 중에 사십팔 명이 모여서 이제 회, 어, 임원 선출을 하게 되는데, 이 임원 선출의 공정성을 위해서 대체적으로 모든, 모든 총회가 그렇죠. 어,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해서 전 파주환경운동연합 의장인 노현기 의장과, 어, 고향파주 여성민우회 전 회장인 이정아 두 분께서 선거관리위원회를 맡아서 활동을 하면서, 어, 활동을 선거관리를 공정하게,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 표에 보이는 것처럼 팔월 이십팔일 날 사십, 사십팔 명이 투표에 참여했고요. 그리고, 어, 강봉구 상임대표는 사십사 명의 찬성으로 대표에 선출돼요. 그런데 다음 날 팔월 이십구일 날 현재의, 어, 그러니까, 음, 그 전에 집행부였던 박병수 집행부의 정기총회가 열립니다. 여기에 보시면 알 수 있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다음 날 열리게 돼요. 홍원연수원에서 열리게 되는데 이, 이 자리에, 어, 이 자리에서 박병수 씨는 회원이 백이십팔 명이다. 그 중에 육십오 명의, 어, 위임장을 받았다. 그러므로 총회가 성립된다 라고 선언을 했고, 그 다음에는 임원 승인, 어, 임원 선출 승인건이라는 건을 올려서 상임대표 박재필, 공동대표 유근배라는 이 안건에 대해서 투표를 하게 합니다. 근데 임원 선출의 투표권은 정회원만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회원, 그, 그날 참석한 그날 참석한 사람이 스물네 명이었는데 그 중에 정회원은 열다섯 명, 순회원 열다섯 명을 제외하고 정회원이, 정회원이 네, 아홉 명이었어요. 정회원 아홉 명 중에 다섯 명이 이 상임대표와 공동대표 선출에 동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섯, 다섯 명에 의해서 박재필, 유근배 씨가 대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파참연이 졸지에 두 개의 총회를 하게 된 것입니다. 어, 분명히, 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소신과 의지를 갖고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회원의 뜻을 모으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면에서 사십사 명이 찬성하여서 대표로 선출된 이 비대위 임시총회와, 어, 아홉 명 중 다섯 명의 찬성으로 대표가 선출된 이 박병수 집행부의 시-, 새로운 박재필 집행부, 과연 어떤 게 민주적인 절차에 의해서 민주적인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집행부인가, 이런 게 파주 시민들에게, 어, 문제로 던져진 셈인 거죠. 그래서 팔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이 과정을 거쳐서 이 양쪽은, 어, 경찰서에 이제 업무 중지 처분을 요청하는 일과 세무서에 등록하는 일, 그다음에 경기도청에 감사를 요구하는 일 등등을 거치면서 이제 지금, 어, 두 개의 집행부가 그대로 있는 상태로 되어 있는데, 팔월, 아니, 구월 십일일, 구월 십일일, 어디죠? 구월 십일일 여섯 개 단체에서 구월 십일일, 어, 파주 지역에 있는 여섯 개 단체에서, 어, 비대위 임시총회, 즉 강봉구 상임대표 선출을 했던 이 임시총회가 공정하고, 어, 임시총회의 활동이 파참연을 정상화하는 노력으로 보인다라고 해서 지지 성명을 냈습니다. 파주환경운동연합, 죄송합니다. 파주민주시민회, 음, 비정규직 지원센터, 정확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섯 개 단체에서 했는데요. 이제 앞으로 좀 더 많은 단체들이 이 지지성명에 동참할 것이라고 합니다. 어, 파주 이 파참연의 총회가 왜 중요하냐면 파주시민, 파주시 민주시민교육센터를 위탁받는 주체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신문사가 또 왜 관심을 갖느냐? 그러면 파주 시민의 세금, 우리 시민이 어, 낸 세금 이억 천만 원으로 올 사월부터 연말까지 운영되는 이 민주시민교육센터가 제대로 운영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함으로 저희 시민의 입장에서, 말하자면 그게 저희가 주인이잖아요. 시민인, 주인인 입장에서 과연 내 돈이 과연 어떻게 쓰이는가, 그 돈이 제대로 쓰이는가, 그리고 이 돈이 과연 민주시민을 키우고 민주적인 과정을 통해서 공정하게 쓰여지는가에 관심을 갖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로 바쁘시겠죠? 그리고 머리가 아픈 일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 주위에서, 내 바로 옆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작은 일이 민주주의를 키우고 민주시민의 역량을 강화하는 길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고 파주 시민의 민주 역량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